네, 묵도하심으로 수요 예배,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시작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루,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라. 절대망대 실이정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Jesus께서 우리에게 절대망대인 이정표를 세우고 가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누릴 수 있는 기도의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기도를 시작하는 기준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뇌와 영혼에 전부 각인되고 결국은 영원한 배경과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가 과학적이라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연결되는 기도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영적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고 237 전 세계를 움직일 수 있고 실제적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이 호흡은 뇌를 살리고 신경을 살리고 면역력도 살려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흡을 기도로 바꾸고 묵상운동의 주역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나도 모르게요, 이렇게 호흡도 달라지고요. 또 여러분이 묵상할 때 뭡니까? 여러분의 뇌도 달라지는 겁니다. 기도는 성경적이고 복음적이면서도 전도와 맞아야 되는 겁니다. 기도가 비성경적이고 비복음적이고 전도와 안 맞다면은 그 뭐 아무리 응답을 받아도 받을수록 손해인 겁니다. 우리의 운명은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이 된 대로 결정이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눈에 보이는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보이지 않는 각인 뿌리 체질이 중요한 거예요. 저도 막 이거 잘 모를 때는, 청년 때는 정말로 기도하니까 행복했고 좋았고 또 응답받는 재미로 기도했습니다. 물론 기도라는 게 응답받고 이러면 기쁘고 좋죠. 그런데 어느 날 깨닫게 된 거죠. 아, 그런 삶이 지속되어져 갈 때 어느 날 내 안에 DNA가 바뀐다는 거예요. 영적 DNA가 바뀐다는 거예요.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요, 내 인생 운명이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이거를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이 내 생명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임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명 속에 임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미지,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내 영혼 속에 임한다는 말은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기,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임한다는 거는 에덴 동산의 축복이, 말하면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축복.
이 임하는 겁니다. 내 안에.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신 이정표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정표는 무엇일까? 제일 먼저 붙잡아야 될 게 갈보리산. 이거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게 3종 세트가요, 딱 하나입니다. 이게 제일 먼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Jesus께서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다 이루셨습니다. 끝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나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에 다 속습니다. 우리가 시작해야 될 것입니까? 안 된다는 거기에서, 불가능이라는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정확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Jesus이 감람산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설명하셨습니다. 이 비밀을 알아야 돼요. Jesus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도 우리를 마귀 사단의 나라에서 해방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옮기시기 위해서, 그래서 계속 주신 메시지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을 깨달아야 되는데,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은 우리가 잘 안 되는 게 육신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세상 나라이다 보니까, 세상 나라의 영향을 무진장 받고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알아듣지를 사실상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생각해서 나는 알아들었다 하지 말고 Jesus의 제자들인데도 불구하고 3년 반 동안 따라다녔고 40일 동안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직접적인 메시지를 계속 들었는데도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라고 물어봤던 그들의 상태가 우리보다 더한 상태, 그들보다 우리가 더한 그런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끊임없이 싸워야 됩니다. 내 안에 지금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싸움이 있구나. 그러려면 내 안에 끊임없이 세상에 각인 뿌리 체질들이 있겠구나.
그래서 자꾸 세계관, 가치관, 인생관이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게 지금 세상 나라에 사는데 세상을 바라보는 세계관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인 것 같은데 세상 나라라. 돈이 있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내가 인정받아야 된다. 그런 응답만 찾으려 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뭔 소용이 있느냐. 이제 그런 식으로만 발상을 하는 거예요. 얼핏 보면 그 사람이 응답을 잘 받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라고요. 우리는 뭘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 갈보리 이것 가지고 세계를 바라봐야 된다니까요. 우리의 가치는 비록 이 땅에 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가다락방에서 언약이 체험되어지면서 5시간표와 5능력 체험하게 되잖아요. 5가지 문이 열리고요. 다민족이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민족을 살리는 문들이 나와버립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인생이 돼요. 우리의 인생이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하고 상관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어야 돼요. 이때 우리 인생에요, 모든 응답의 문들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민족을 살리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내가 가진 모든 업들, 기능들이. 이게 우리가 가질 이정표, 7 이정표 가운데 가장 기본 세트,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거는 한 세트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갈보리산의 응답을 체험하지 못한다. 그러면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 갈보리산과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지 못하고는 마가다락방을, 시간표를 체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갈보리산, 감람산하고 상관없이 막 능력만 체험하면 뭐 그게 마가다락방이냐. 그게 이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망친 거고 지금 세계의 기독교 인구만 감소하고 있는 이유인 거예요.
그냥 뭐 무대뽀로 방언하고 무대뽀로 은사운동하고 무대뽀로 그냥 뭐 역사만 일어나면 되는 줄 알고. 이 뭡니까? Jesus이 요한복음 2장에 성전에 대청소를 하고 뒤집어 버리잖아요. 여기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자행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 안디옥. 스데반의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이 모여서 안디옥에서 세계 선교의 문들이 열려버려요. 여러분, 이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에 이정표가 체험이 되어져 버린 사람은 어려운가 문제가 왔는데도요, 그 속에서 선교의 문은 열리는 거예요. 환난이 축복의 응답인 거예요. 응답으로 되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이유가 없고 핑계가 없습니다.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일곱 이정표에 다섯, 여섯, 일곱 번째가 뭡니까? 아시아와 마케도니아와 로마잖아요. 자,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하잖아요. 그래서 첫 선교지를 나갈 때 기도의 시스템을 쭉 깔아나가니까요, 확실한 응답을 받고 움직인 겁니다. 하나님께 금식하고 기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과 장소와 일 모든 것을 알리시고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이때는 1차 선교 여행 때는 이 관계 전도였죠. 바나바의 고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지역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 문이 막혔을 때는 바울이 마케도니아로 간 것인데 문이 막힌 것처럼 보이지만요, 기도의 비밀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확실한 응답이 오고 모든 사람, 장소, 일 모든 걸 알리시는 것을 체험한 것이 아시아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이제는 문이 막혀버렸어요. 모든 관계 전도도 다 끊어져 버리고요. 이때 바울이 이제 마케도니아로의 전환점을 찾게 됩니다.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이정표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고 마지막 이정표가 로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두란노, 에베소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제자를 쭉 가면서 어디로 가려고 한 거예요? 로마, 스페인, 유라시아의 끝자락으로 가려고. 우리에게도요, 이런 7가지 내 삶의 이정표, 그게 1차, 2차, 3차 선교 결론입니다. 자, 늘 이야기하지만 그 결론은 논리상의 결론이 아닌 결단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다니엘과 같이 뜻을 정하고요. 그런 기도하니까네 어떤 상황과 시간표 앞에서 결단하는 거예요. 뜻을 정하는 결단. 3장 18절에는 어떤 위기가 왔어요. 이 선택을 하면은 불 가운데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다. 세상 앞에 무릎 꿇을 수 없다. 이 결단을 한 겁니다. 조서의 왕의 의인이신 거예요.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언약을 딱 붙잡았다는 거죠. 에스더 4장 16절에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결단을 하는 시간을 가져요. 미국의 5,000개 대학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리고 올바른 예배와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진짜 응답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5,000 대학뿐만 아니라 모든 현장에는 그리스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해야 될 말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예배와 올바른 기도. 기도에 성공하고 예배에 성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응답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있다 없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성경은 기도하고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만나고 두드리면 열린다고 계속 이야기하면서 제일 먼저 너희에게 주신 성령을 주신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 응답은 그 이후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여러분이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나의 언약. 오늘도 우리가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성자 예수와 영원한 응답. 그래서 우리가요, 반드시 그리스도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 그리스도의 특사로 사신으로 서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를 다 놓쳐버리니까 모든 만가지를 다 가졌는데 다 하나 그리스도 없으니까 만가지를 다 누리는데 그리스도만 제대로 못 누리니까 자꾸 교회를 다니는데도 정신적으로 시달리는 사람이 많이 나오고요. 교회가 큰 재앙 속으로 들어가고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교회와 현장에 임하는, 후대에게 임하는 재앙을 막을 참된 예배자로, 전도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주운동하는 이 시대의 방주운동의 주역으로 노아같이 쓰임받아야 돼요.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라고 했어요. 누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누리는 자가 의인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다. 어떻게 동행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에 감추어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말씀을 준행했다. 말씀의 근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다 성취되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뤘다고 하셨죠. 오늘의 또 응답을 여러분이 늘 찾아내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교회와 함께하는 응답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이때 이게요, 가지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고 여러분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일어나는 각종 영성 훈련에 동참하시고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고 마음에 기도하시고 내가 직접적으로 동참을 못할 수도 있지만 내 마음으로는 돌아가는 걸 다 알고 그걸 놓고 기도라. 내가 어떻게 또 응답을 누리겠느냐, 참여하겠느냐. 금토일 시스템. 자, 교회를 통한 이 전도자 세계복음화의 여정, 현장의 전도운동 시스템을 남기고 또 교회 안에 세 가지 뜰, 세 가지 세팅, 그걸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일에 여러분 주역으로 쓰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일곱 망대 언약, 일곱 여정의 언약을 약속하시고 일곱 이정표를 허락하셔서 세계 복음화의 길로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감당할 수 없으나 시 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망대를 세워서 237 현장을 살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학교 현장, 특히 대학 캠퍼스 현장에 우리 이은서, 강예빈, 또 우리 최주환, 조르단 헌터, 우리 이동기, 레이첼, 우리 전수아, 박주영, 도찬우, 또 우리 서민성이, 또 군 선교 현장에 있는 최동욱 Remnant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직장 현장에 선교사로 파송되는 자입니다. 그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고 전도운동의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송명범 집사님, 임정자 권사님, 정은성 권사님, 조경호 집사님, 이경원 전도사님을 비롯한 우리 환우들 질병을 정복할 수 있는 기도에 힘을 주셨사오니 기도하면서 이 질병을 이겨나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이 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정말 감사해야 될 것이 뭔지, 회개해야 될 것이 뭔지, 갱신해야 될 것이 뭔지 돌아보는 시간 가지게 하시고, 내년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중요한 계획을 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